네, 오늘 다시 한번 좀 정리하도록, 아, 우리 나오셨네요. 네, 나오셨습니다.
세 분이 좀 서십시오. 세 분이 서시고 간단하게 이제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이렇게 세 분이 나란히 서시고, 예, 이쪽으로, 예, 자, 아니, 이쪽으로 오셔요.
종합 민원실 그 얘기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네네.
여기 이것만 보이게.
네네.
예, 자, 가까이 오세요.
우리가요, 문재인을
네.
아니요, 아니요.
네.
여적죄로
자, 자, 저
고발을
우리 언니, 우리 언니.
갖다.
네, 안 보였습니다.
예, 예.
얼굴 안 보여.
했는데 이게 법적으로 처리가 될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조금 크게 말씀해 주시죠.
근데 법적으로 처리를 하면은 분명히 문재인은 사형이거든요.
네.
예,
아, 네네.
예, 무기징역 내지 사형이에요.
여적죄는 사형이에요.
네.
왜냐면 법조문에 써 있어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정권이 바뀌고 또 검찰도 내부 그 인원도 바뀌고 했기 때문에
네. 네. 음. 네.
최소한도 사형은 아니더라도 무기징역은 아마 선고를 하리라고 봅니다.
아, 네. 반드시.
예.
아, 네네.
예, 그래서 문재인은 양산에서 그렇게 그냥 쭈그리고 구속될 날만 기다리면 돼요.
네. 네. 아,
예.
예, 이게 멀지 않았어요.
가시방송에서.
오늘 이렇게 대한민국 지킴이 애국 국민을 대표해서 나오신 부추연의 우리 윤영 교수님, 그리고 국민모임 본부의 서울위원장이신 최정희 위원장님, 그리고 경기도 위원장님, 여재병 위원장님 이렇게 나오셔서 오늘 지금 현재 반역자 문재인 여적죄로
네. 예.
고발을.
고발한다.
예.
이런 이제 지금 대검찰청에 오늘 접수를 하셨지 않습니까?
예, 예.
지금 현재 김오수 총장 그리고 박상진 검찰차장도 지금 사표를 냈고, 지금 현재 윤석열 정부에서 아직 지금 현재 검찰의 수뇌부를 아직 하질 못했습니다. 아마 시간이 조금 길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오늘 이렇게 2437인으로 했는데 그 시작에서 과정을 간략하게 우리 윤용 대표님께서 말씀을 해주시고 차례로 한 말씀 부탁드리고 오늘 인터뷰를 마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여기 그 노재성 위원장님이 오늘 좀 바쁜 일 때문에
그 국민모임의 노재성 운영위원장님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외국에 잠시 가셨기 때문에 좀 참석을 못 하셨어요.
예.
예, 그런데 뭐 참석한 거와 다름없이 우리가 다 함께 이제 했고, 그래서 한 말씀 하시죠.
예. 하여튼 저희가 <clears throat> 문재인을 법으로 심판해달라고 검찰청에 고발을 했으니까 이제 남은 거는 검찰에서 어떻게 하는 거를 두고 보고, 이렇게 해서도 어떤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는 우리 국민의 모든 힘을 집중해서 기어코 문재인을 사형대에 나올 수 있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무기징역 아니면 사형이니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최정희 위원장님.
네. 저기 우리 국민 모임과 함께한 2,400이 넘는 우리 애국 동지들은 지금 문재인이 진작에 사실은 제발로 청와대를 퇴임식을 하고 걸어나가는 것이 아니라 청와대에서 바로 체포가 돼서 감옥으로 직행했어야 됐는데 우리 애국 세력이 하나가 돼서 뭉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일을 이뤄내지 못했습니다.
맞아요.
저 반대한민국 세력, 촛불 난동을 부린 세력들은 현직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거짓으로 사기 탄핵을 해서 끌어내렸듯이 우리 대한민국의 법치를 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우리들은 정말 우리는 진리를 수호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빨리 뭉쳐서 저들이 불법을 자행하는데도 뭉쳤는데 우리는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진리를 실천하는데 뭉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너무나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지금 우리 노재성 위원장님께서 외국에 계시면서 우리나라 동아일보에 문재인 여적죄 고발하는 것에 대해서 5단 광고를 내셨어요. 그래서 이 광고를 보고 많은 우리 애국 동지들 그리고 또 아직까지도 대한민국이 얼마나 지금 무법천지가 돼 있고 위험한 상태에 있는지 모르는 국민들도 빨리 속속들이 모여서 대한민국의 법치를 바로 세워야 되고 우리가 바깥에서 문재인 여적죄로 빨리 체포하라, 처벌하라 이런 목소리를 계속 내줘야 됩니다.
예.
카톡에서 내주고 문자로 내주고 거리에서 내주고 계속 내줘서 문재인이 여적죄로 체포가 되고 처벌을 받고 재산 몰수를 당하고 그리고 종신형이나 사형을 받게 되는 것은 사실은 이 양심이 없는 대한민국의 법조계 사람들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양심 세력, 태극기 세력, 자유대한 수호 세력의 활동에 열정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우리 국민 모임의 고문이신 양원준 고문님께서도 한 말씀 주시겠습니까?
예. 우리가 잃어버린 5년이라는 세월, 문재인 정권 하에서 그렇게 참 그 세월은 짧고도 긴 세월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저지른 집단 이기주의로 모든 것을 나라의 법은 제쳐놓고 자기네 집단 이익만 추구했던 무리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우리가 징벌해야 됩니다. 그러면 국민의 이름으로 그들을 심판해야 된다고 하는 것에 우리는 초점을 맞추고 우리의 그 공의와 법질서가 이루어지는 이러한 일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와서 오늘 우리가 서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 국민들께서는 우리의 충정을 아시고 또 우리의 뜻과 같이 하는 우리 국민들이 같은 마음으로 이 나라를 위해서 헌신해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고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혹시라도 지금 이 문재인 여적죄 또 반역죄 이거를 지금 진행하고 계시잖아요. 법적으로. 저희들이 도울 수 있는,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어떤 행동이나 이런 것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왜냐하면요, 문재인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얼빠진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이 사람들이 좀 깨우쳐가지고 문재인이가 왜 사형받는가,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네. 네. 네.
그래서 빨리 깨우치기 바라고.
알겠습니다. 그거를 알려주는, 주변에 알리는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렬로, 아니, 일렬로 서시고요.
감사합니다.
오늘 지금 현재 2022년 5월 17일 오전 11시에 지금 현재 전국에 계신 국민 그리고 750만 해외 동포들도 아마 이 방송을 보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 전국에 계신 국민 여러분과 그리고 750만 해외 동포들에게 인사를 성원해달라고 인사를 하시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그러면
아니, 저 인용.
예, 뭐 우리는 이렇게 대검에 와서 고발장을 제출했을 뿐이고 국민들은 생업에 종사하시면서 정말 그 피 끓는 심정으로 문재인이 구속되기를 지금 바라고 계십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다 함께 한 마음, 한 몸, 한 뜻이 돼서 나쁜 놈은 반드시 처벌받는다 하는 사례를 남겨야 되고 진짜 법적으로 다 빨리 처리가 돼서 문재인이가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 둘 중 하나 처벌을 받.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차렷, 지금 전국에 계신 국민과 750만 해외 동포에게 경례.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구호 하나 외칠 거 없을까요? 구호 하나 외치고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죠. 네.
네.
문재인 처벌 없이 대한민국 법치 없다.
문재인 처벌 없이 대한민국 법치 없다.
문재인 없이 대한민국
문재인 처벌 없이 대한민국 법치 없다.
문재인 처벌 없이 대한민국 법치 없다.
대한민국 법치 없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문재인 사형.
사형!
문재인 사형.
사형!
문재인 사형. 문재인 사형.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